사랑하는 새벽기도 동역자 여러분, 영깨새 회원 여러분, 해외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세계 각 나라에 파송된 선교사님들과 가족 여러분, 병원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그리고 오늘 처음 뵙는 시청자 여러분, 세상에 소망의 소식을 전파하는 철수목사TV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7월 30일 금요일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넘치는 평강 주시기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주셔서 모든 질병을 씻은 듯이 낫게 해주시기를, 온갖 악한 전염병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좋은 것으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며 모든 쓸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여러분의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올해가 여러분의 생애의 최고의 해가 되게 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같이 여러분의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축원하면서 오늘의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철수목사TV는 매일 이른 아침마다 집으로 배달되는 신선한 목장의 산양우유처럼 여러분의 영혼에 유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부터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암송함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395장 자비하신 예수여를 함께 부르겠습니다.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람 가운데 의지하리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이 심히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나의 마음이 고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나의 공로 없으니 예수 긍휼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호랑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뤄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 밖에 누구를 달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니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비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어려운 상을 너도 입게 하시고 하늘 파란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한 목소리로 크게 읽는 시간입니다. 같이 읽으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35절입니다. 성경에 이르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친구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주님이 나사로의 집에 도착했을 때는 나사로가 죽은 지 이미 나흘이나 되었을 때였습니다. 많은 조문객이 나사로의 죽음을 애도하고 있었습니다. 주님이 도착하자 사람들의 관심이 주님에게 집중되었습니다. 나사로의 시신은 무덤에 안치되었으므로 주님은 그 돌무덤 앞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기록한 요한은 의도적으로 우리의 시선을 나사로의 죽음을 대하는 주님의 태도에 포커스를 맞추도록 이끌어 나갑니다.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에 앞서 친구의 죽음을 비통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사 눈물을 흘리시며 우시던 너무나 인간적인 주님의 모습을 클로즈업한 것입니다. 요한은 독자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한편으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를 위해 완전한 인간이 되셔서 인간이 당하는 모든 희노애락에 동참하시며 공감하시는 주님의 공감각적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요한은 주님이 단순히 사람을 살리는 능력을 지녔으나 아무런 감정도 느끼지 못하는 무감정의 절대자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하시며 우는 자들과 함께 우시고 웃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시는 주님이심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가나 혼인잔치집에 참석하셔서 함께 기뻐하시고 친구의 죽음 앞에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시던 주님은 지금도 여전하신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큰 문제가 무엇일까요? 바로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고가여도 울지 않는 소통과 공감의 부재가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현상은 산업시대 이후 인간의 도구화 탈인간화가 더욱 심화되었고 인간성 상실의 병폐를 낳게 되었습니다. 물질 문명의 발전이 행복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오히려 심각한 인간 소외 현상을 양산한 것입니다.
소시적에 까뮈의 이방인을 읽다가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어머니의 장례식에 참석한 아들의 모습이 묘사되어 있었는데 마치 자신과는 아무 상관없는 남의 일을 대하듯이 어머니의 죽음에 대해 전혀 슬픔을 느끼지 못할 뿐더러 최소한의 애도의 태도도 보이지 않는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속이 답답하여 숨이 막히는 듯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쩌다가 하나님이 주신 인간성을 상실하고 서로가 서로에 대하여 영원한 타자, 이방인이 되고 말았을까요? 암수술을 받고 요양 중인 어떤 집사님과 대화하는 중에 병원에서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가장 많이 기억나서 불렀던 찬송이 372장이었다고 합니다. 1절과 2절 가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랴? 영광 할렐루야. 나 자주 넘어집니다. 오 주여. 나 자주 실패합니다. 오 주여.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라. 영광 할렐루야. 나 슬픈 일 당합니다. 오 주여. 나 심히 괴롭습니다. 오 주여. 그 누가 나의 괴로움 알며 또 나의 슬픔 알까? 주밖에 누가 알아주라. 영광 할렐루야. 같은 집에 사는 한 가족이라 하지만 가족 구성원이 당하는 내면의 깊은 고통을 다 이해하거나 공감하지 못하는 참 삭막하고 고통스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런 시대에 여러분은 어디에서 누구로부터 위로를 받고 있습니까? 친구의 죽음 앞에 진심으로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시는 우리 주님 한 분 외에는 우리를 진정으로 잘 아시며 희노애락에 함께 하실 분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처지에 놓여 있든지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와 함께 기뻐하시며 함께 우시는 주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쁨은 배가 될 것이며 우리의 슬픔은 아침 안개처럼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탁을 드리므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받는 그 위로로 우리도 주님처럼 이웃과 더불어 함께 웃고 함께 우는 주님 닮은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무더운 날씨입니다. 건강에 조심하시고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합심기도의 시간입니다. 병 낫기를 원하시는 분은 믿음으로 환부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는 꾸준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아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희노애락에 공감하시며 동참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모든 기쁨과 슬픔 가운데서 오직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지금 병든 몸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환부의 믿음으로 손을 얹어 사오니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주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의 권능으로 완전히 낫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부흥을, 가정의 평화와 가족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연로하신 부모님의 믿음과 건강을 끝까지 지켜 주옵소서. 자녀들의 가는 길을 인도하셔서 우리 자녀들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게 하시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옵소서. 세속에 물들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생업에 백배의 복을 주셔서 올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날 가운데 최고의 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노후에 복을 주셔서 건강하고 부유하여 주위에 폐를 끼치지 않고 오히려 많은 사람을 도우며 살게 하옵소서. 이 시간 특별한 소원을 품고 기도하는 시청자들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옵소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병원에 입원 중인 가족들과 국군 장병들과 북한 동포를 지켜주시며 이루어할 모든 것 부족함이 없이 넉넉하게 내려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위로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둘째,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건져주시도록. 셋째, 기도 중에 생각나는 분에게 오늘 중으로 선을 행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